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곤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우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 사명을 주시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셨습니다. 그 다음 날이 토요일인데 이날은 유대인의 안식일입니다. 예수님은 이 안식일 후 일요일 새벽, 다시 말하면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과 연관해 천사가 무덤을 막은 돌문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이로 인해 무덤을 지키던 군병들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갔습니다. 그녀들은 주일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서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에 간 것입니다. 그런데 여자들은 무덤에서 모습이 번개 같고 눈같이 흰 옷을 입은 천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천사는 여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오 절, 육 절 말씀 읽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천사는 예수님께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고 합니다. 무덤 안에 시체가 없다는 것을 똑똑히 보고 확인하라는 말입니다. 무덤 안에 시체가 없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몸의 부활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뒤에 보면 구 절에서 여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는데, 발을 붙잡고 경배하는 건 역시 몸의 부활임을 알려줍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영혼이 소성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몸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다시 살되 한번 살아났다가 뒤에 다시 죽어버리는 그런 소생이 아닙니다. 부활은 다시는 썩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부활을 하신 겁니다. 이 부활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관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부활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셨던 이 부활을 바라보면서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부활의 소망으로 십자가를 지셨고 실제 영광의 부활을 하신 겁니다. 그런 신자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만 볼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봐야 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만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만 바라보는 것은 반쪽 기독교요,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언제나 부활로 이어져야 합니다. 부활과 함께 이야기가 되어져야 되고 부활과 함께 믿어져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온전한 기독교 신앙이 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어버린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미 죽어버린 예수의 가르침이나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으셨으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 안에 임재해 계시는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과 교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부활의 믿음을 분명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고자 하십니다. 칠 절에 보면 천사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고자 하신다고 알려줍니다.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십 절에서도 이 이야기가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이 제자들은 실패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쳐버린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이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시겠다고 합니다. 이 갈릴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지역입니다만 제자들과 예수님의 첫사랑의 자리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자들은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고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며 역동적인 사역을 감당했었습니다. 그랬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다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쳐버렸던 겁니다. 처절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옛적 그 갈릴리에서 만나고자 하십니다. 첫사랑의 장소, 긴밀히 함께 하시던 장소, 함께 놀랍게 사역했던 그 장소로 가서 만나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그곳에서 실패한 제자들을 회복시키기 위함입니다. 실패한 제자들을 다시 사랑과 헌신의 사람으로 세우고자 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부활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시냐? 실패한 자들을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는 주님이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오늘날 우리들을 향해서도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다시금 우리를 살려주시고 일으켜 세워주고자 하십니다. 그러니 실패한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천사들에게서 부활의 소식을 듣고 제자들에게 이 여인들이 이제 알리러 가는데 이 여인들은 알리러 가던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구 절 말씀 여러분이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해 천사들을 통해 들었던 여인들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경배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들에게 천사가 지시한 내용을 다시 확인해 주십니다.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라고 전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활에 관한 사실을 이렇게 처음으로 알리고 전하는 사람들은 여자들입니다. 일단 이 여자들은 두려움과 더불어 기쁨을 가지고 부활의 소식을 알리러 갑니다. 오늘 교회 역시 기쁨으로 부활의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교회는 어떤 공동체냐? 기쁨으로 부활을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진정한 기쁨은 어떤 돈이라든가 큰 권력 같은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기쁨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처럼 이제 우리도 다시는 썩지 않을 몸으로 부활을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 부활의 복음이 교회의 참된 기쁨 그리고 영원한 기쁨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복음에 기쁨을 두는 그런 교회, 그런 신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른 데에 기쁨을 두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소식에 기쁨을 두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기쁨을 두고 또 장차 부활할 우리의 모습에 기쁨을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부활의 첫 증인이 여자들이라는 것은 부활의 신빙성과 더불어 낮은 자들을 사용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당시 여자들은 법정에서의 증언 능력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부활의 첫 증인으로 여자들이 등장을 하는 것은 이 부활 사건이 지어낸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지어낸 이야기라면 증언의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이런 여자들이 아니라 남자들을 첫 번째 증인으로 등장시켰을 것입니다. 여자들이 부활의 첫 증인으로 등장하는 것은 정말로 이런 식으로 부활의 사건이 실제 진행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정받지 못하는 여인들을 오히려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사용해 주신 겁니다. 낮은 자를 들어쓰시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이 부활의 선포에서도 다시금 나타납니다.
여인들이 이렇게 기쁨으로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러 갔을 때 또 한편에서는 이 부활의 소식을 막으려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십일 절로 십오 절에 그 모습이 나옵니다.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 중 몇은 이 일을 보고하기 위해 대제사장들에게로 갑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은 이 보고를 묵살하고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간 것으로 처리합니다. 제사장들은 경비병들이 시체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 일로 책임 추궁 받을 수 있는 일을 피하게 해주겠다고 보장해주고 이 경비병들에게 돈을 주고 제자들의 시체를 훔쳤다는 소문을 퍼뜨리도록 합니다. 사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쳐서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던 제자들이 경비병들의 수비를 뚫고 큰 돌문을 옮기고서 시체를 훔쳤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이 부활이라는 초자연적인 일은 믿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경비병들이 퍼뜨린 이 거짓 소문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이렇게 동일한 부활 사건 앞에서 한쪽은 이 사실을 기뻐하고 전파하는데 또 한쪽에서는 거짓을 동원해서 이 소식의 전파를 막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부활의 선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만 또 누군가는 이 부활의 소식을 거짓으로 간주하고 믿지 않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있는 그대로 알리려는 사람들이 있고 부활의 소식을 부정하고 거부하며 그 소식의 전파를 훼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부활을 거짓이라고 치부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활과 연관해서는 언제나 이렇게 상반된 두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충분히 인식하면서 부활의 소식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단락인 십육 절로 이십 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뵙고 경배했지만 그 가운데서는 아직도 부활에 관해서 제대로 믿지 못하고 주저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들을 사명자로 부르시며 세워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예전 광야 시험에서 사탄은 나에게 경배하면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주겠다고 유혹을 했었습니다. 십자가 없이 권세와 영광을 취하라는 유혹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유혹을 거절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부활하시고 참된 권세와 모든 영광을 취하신 것입니다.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스라엘의 경계를 넘어 모든 민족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배우면서 순종해가는 사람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모든 민족 가운데서 만들어내라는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이 함께 하심을 믿고 이 함께 하심을 힘입어서 모든 민족을 향하여 제자 삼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그분께서 영원토록 함께하리라는 그 약속대로 우리와 함께하시고 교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것을 분명히 알고 확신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담대히 선포하고 모든 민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권세 있으신 이 부활의 주님을 그저 이 땅의 욕망이나 나의 안락한 삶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방편으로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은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사명 감당하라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예수 믿고서 그저 내 일신의 안락만을 위해 살아가지 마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계신 그 주님을 의지하면서 사명 감당하는 자리로 꼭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주일입니다. 다시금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부활의 주님을 확신하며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여 살아계신 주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교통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과 긴밀히 교제하며 살아가는 참된 신앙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의 은총을 누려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의 능력을 경험해가게 하시며 이 부활의 소식을 기쁨으로 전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제자 삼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가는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활주일의 모든 예배 시간 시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임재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모임 외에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시며 그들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